우리 배텐 이모티콘 만들까?
어, 만들 수 있어요? 그럼 정말.
안 팔려.
아니, 우리가 갖자고. <laughs> 이거 누가.
아, 이런, 이런 움, 움직이는 것도 가능해? 제작할 수가 있어?
뭐, 어떡해요?
아, 이거 보면 다 움직이잖아, 요새는 다.
그래서 여기 막 올라오면 진짜 웃기겠다.
그치?
네.
여기 지금 천, 천 명은 사주지 않을까?
<laughs> 정말, 그럼
잠깐만 있어봐. 천 명한테 얼마씩 팔까?
그냥 펭귄
소혜 들어가도 안 사실 거예요?
<laughs> 너무 단호하신 거 아니에요?
오빠가 춤추는 거 이렇게 짤로.
삼. 산다는데?
아,
어,
인질극이냐?
오,
모든 마케팅이 약간 인질 마케팅이에요. 소혜 거를 사야 되는데 옆에 다 제가 껴있어. 살 거야, 안 살 거야?
<laughs> 안 산다는데요?
고민된다는데?
<laughs>
안 산다고? 산다는데? 아, 역시 반반이야.
어, 막상 막하군요.
이렇게. 이런 게 바로 이세돌의 신의 한 수죠. 딱 그 고민을 하게 만들어서 머리 터지게 만들고. 젠장 삽니다는 뭐야? 어, 거기서 젠장 삽니다 보자. 젠장 삽니다. 무신 펭귄. 네, 여러분 차단 신고 먹여주세요.
정말 이모티콘 만들어주면 그거 됐으면 좋겠다. 배탄소년단 했던 그, 이렇게 한 명씩 일어나는 거예요.
아, 영원히,
저 진짜, 네, <laughs>
어어어.
영원히.
영원히.
그러니까.
아, 저 지금 상, 생각만 해도 기분이 좋네요. 그거 진짜 짱이에요.
근데 그게 무한이야, 이렇게. 뭐, 세 명, 네 명이 아니고, 그냥 무한으로 계속 가는 거야, 무한으로.
<laughs> 아, 너무 웃기다.
그거 제일 비싸게 놔야지. 다 그걸로 찍을까? 모든 구성원들 이모티콘을.
네?
그럼 되지, 이렇게. 소혜 배성재, 소혜 배성재, 소혜 배성재.
그럼 살 거야, 안 살 거야?
살 수도 없고, 안 살 수도 없고.
살, 살 거야, 안 살 거야?
사서 눈을 깜빡이면 돼, 이렇게. <laughs>
영원히 짤 살 거야, 안 살 거야? 그렇게 나오면.
애매하다.
제,
젠장
젠장산대.
젠장 삽니다.
애매하다고.
젠삼. 제길 삽니다. 에라이 사주자.
갈게요.